안녕하세요, 라푼젤입니다. 아이고, 부산은 어제 막 새벽에 막 천둥 번개 막 어, 뭔 놈 비가 그리 많이 오는지. 오늘 아침에도 아 비가 완전히 막 양동이로 퍼붓다가 이제 낮에 한 열한 시쯤 되니까 살 멈춰가 해가 나네요. <clears throat> 아, 제가 그제 여기 이 아이들 물을 주고 갔잖아요. 그 더운데 옆에서 이래 더운데 말라 물 주노. 아, 그래도 애들이 너무 말랑해서 제가 물을 줬어요. 아, 그랬더니 단단하네. 아, 요 베개는 어, 요 안에 초록은 나오지만 너무 건강하고 이뻐요. 아, 완전히 입장이 완전히 근육질이 막 빵빵하죠. 근데 자구를 한 개 띱는데 또 한 개가 더 안 보이고 아직은 자구는 기미가 없네. 뭐, 물론 먼로도 먼로들도 이쁘죠. 그리고 오마가지고 너무 이뻐요. 애들이 우리 만져보면 탱글탱글 해요. 탱글탱글. 그러니까 물 주고 이제 너무 더우니까 또 걱정을 했더만 또 비가 너무 와가지고 아, 애들이 또 어떤가 왔더니 여기 하나는 요렇게 입장이 요렇게 됐네. 이 아이가 가이아인가? 가이아 가이아인데요. 입장이 요렇게 됐네. 음, 이따 빼봐야 될 것 같아요. 다른 애들은 뭐 다른 애들은 물 먹고 동글동글 탱글탱글 하네요. 물은 뭐 물론 뭐 물은 다 빠지고 없지만 그래도 물 주고 난 뒤는 여기 와가지고 또 한번 둘러보고 가야 안심이 돼요. 안 그러면 저렇게 또 노랑뱅 들어앉아 가지고 중간에 아 탈날까봐. 아, 요 아이는 옆에 이렇게 포지션이라는 아이예요. 요 아이 포지션 이름도 이쁜데 요쪽에만 이렇게 올금이 확 드네. 요쪽에는 그렇진 않아요. 이쪽에만 그렇고. 음, 다들 지금 괜찮고 아, 이 아이도 이쁘죠? 이 아이도 이름이 어디로 가뿐나? 어, 맹찰이 어디로 가뿐나? <laughs> 레드핑클. 레드핑클. 그죠? 요 아이는 뭐 이쪽으로는 좀 풀려요. 풀려. 풀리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이쪽에 풀리는 것 같기도 하고 안 풀렸으면 좋겠는데. 풀리니까 나는 조금 얼굴이 적은 아이들이 풀리면 이쁜데 요 아이가 풀리면 감당이 안 될 것 같아요. 그냥 요 정도로만 딱 있었으면 좋겠고. 아, 이 아이도 진짜 안 고쳐지고 꽃대는 계속 올리고 메비우스. 뭐 메비우스인데 아, 얼굴은 이렇게 피멍이 드는 아이인데 자구를 한 개, 두 개 땄는데 여기 또 자구가 한 개, 어? <laughs> 자구가 달랑달랑해서 이 아이는 따야 될 것 같아요. 어머, 길어나가지고 <laughs> 어디 붙을 데가 없어가 요리 달랑달랑 해가 있는 것 같아요. 잠시만요. 아이고, 요 아이는 요렇게 땄어요. 그냥 자구. 요 밑에 보니까 요래 하엽도 많이 지가 있고 덜렁덜렁. 요렇게 따주실 때는 조금 길게 따주셔야 요렇게 여기서부터 말라가서 저 몸체 안에 어, 다리 아마 없을 거예요. 너무 가까이 따면은. 아싸, 요 하엽도 따줘야 되겠네. 엉망이네. <laughs> 또 이 아이는 하나 따고, 음, 캄캄해가지고 어, 애들 얼굴이 막 아리아리 아리아리 하네. 어, 근데 저 가이아도 빼봐야 되겠고, 어, 중간에 물이 왜 저리 찼을까? 그죠? 여기 노랗게. 어. 여기 가이아는 이렇게 어, 그냥 가위밥을 일단 내줬어요. 요 아이들이 보니까 단단하게 지금 흔들림 없이 박혀 있어서 요 아이만 일단 가위밥을 내주고 그냥 하엽짐을 따야 될 것 같아요. 일단은 자구 생기려고 그러는 것 같기도 하고. 아, 근데 이래놓고 이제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.
요 아이 로라예요, 로라. 여기 지금 뒤에 뿌리는 괜찮은데 여기 옆에 하나가 이 두 개 쌍으로 있었는데 옆에 하나가 조금 이상해져서 요 아이도 그럴까봐 그냥 미리 끊었어요. 새 뿌리 받아가지고 이제 다시 심으려고 괜히 놔뒀다가 옮아가지고 또 요 아이까지 버릴까봐. 가끔 그런 경우도 있어요. 쌍으로 있거나 군생으로 있다가 딱 그 아이만 잘라냈다고 해서 이게 안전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요 아이 잘라가지고 새 뿌리 받으려고. 그저 애들이 우리 보면 다 괜찮은 것 같아도 중간중간 요래 하나씩 애를 먹이는 아이들이 있어요. 뭐 아깝네. 여기도 지금 로라가, 음, 여기도 로라가 지금 이렇게 자구를 내고 있는데 저건 또 잘 있다가 또 요런 일이 생기네. 아, 라울이 너무 물렁물렁해서 요 아이도 그렇고, 어, 물 줬더니 이제 뗀뗀하게 살아나네. 완전히 요 끝에 잎장들이 다 말랑말랑 해가지고, 그래서 더워도 그냥 물을 주고 갔더니 애들이 탱글탱글하네. 여기 석연화 금인데 여기 커팅했던 자리가, 아, 여기도 안 가려지네. <laughs> 좀 가려져야 되는데. 어, 이 아이들은 여전히 잘 있고, 요렇게 아직까지도 요 시에라 이렇게 꽃대가 요래 아직까지도 올라와. 아, 정말 햇볕을 못 보고 답답하니까 차광을 이불까지 해가지고 동굴 같아, 동굴. 그러니까 여기 지금 세상 모르고 여기 또 꽃대를 요래 올리네. 아, 한 번 오면 요렇게 구 하나씩 빈자리가 쏭쏭. 그래도 지금 안, 안 심어주고 그냥 안전하게, 예, 여름 지나서 심어주려고. 올, 올 여름에는 제가 분갈이를 안 하는 편이에요. 장마철에나 지금 어, 폭우 때 예전에는 어, 분갈이도 했었어요. 여름에. 뭐 별 탈 없는데 그래도 여름에 한 아이들이 한 일 년 지나고 이렇게 되니까 조금 탈이 오기는 오더라고요. 제때 뭐 물도 그렇고.
약간 안 좋아지잖아요. 파리 오기는 오더라고요. 그래서 올해는 지금 여름에 그 밑에 보면은 잘라놓은 아이들이 한 개씩 있는데 <laughs> 아직 안 잘라주고 안 심어주고 있어요. 다 그냥 너무 더위 지나서 심어주려고. 아, 요 아이는 파스텔 철화. 요 아이도 파스텔 철화. 아, 요 아이도 그렇죠. 아, 왜 이렇게 세력을 넓혀가는지나 알 수가 없네. 정말 이런 건 어느 주택에 갖다가 넓은 데 심어 놓으면 그냥 잘 자랄 건데, 요 아이들이 좀 잘 자라는 반면에 세력을 좀 많이 넓혀가는 편이에요. 아, 제가 들고 있기는 요 지금 자리에 한계가 있네, 한계가. 여기 보면 이 아이가 해리와슨이에요. 해리와슨 러블리 로즈하고 사춘기 비슷한 아이인데요. 얼굴이 크니까 요렇게 러블리 로즈하고 하나도 안 닮았죠. 요렇게 자구를 달고 하나가 지금 요렇게 돼가고 있어요. 아, 요 옆에도 미인, 미인은 그런대로 잘 있고, 요 아이가 어, 엘사예요. 엘사. 얼음공주 엘사. 그냥 엘사는 굉장히 물도 잘 주고 이쁘던데, 요, 요 아이는 얼음공주 엘사인데 물 딱 요 정도가 지금은 아직까지는 한 번도 빨개 본 적이 없어요. 그래도 아직 안 죽고 살아 있으니까. 음, 요 아이도 완전히 빨간색인데 아직까지는 별 모르겠어요. 아, 둘러보고 아이들이 안전한 거 보고 가니까 또 마음이 놓이네요. 아, 조만한 아이들도 많이 컸어요. 요 아이는, 요 아이는 봉황, 요 아이는 달사배, 여기는 가이아 철화, 가이아 금 철화. 조금 크니까 여기 금이 조금씩 나오네요. 딱 땅에 붙어 있을 때는 별로 모르겠지만, 음, 어디를 둘러봐도 다 페랭이 페랭, 퍼렁퍼렁. 그래도 뗀뗀하이, 뗀뗀하니까 안심하고. 아, 세상에 물 먹었다고 요렇게 뗀뗀하지 자지. 어우, 뭐 비가 완전히 이제 소나기인 것 같아요. 확 왔다가 햇볕 났다가 확 왔다가 막 또 햇볕 났다가, 또 에어컨이나 선풍기 밑에 있으면 감기 들기 딱 좋죠. 건강도 잘 챙기시고 또 행복한 한 주 또 보내시기 바랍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